요셉은 17세 소년 시절 애굽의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 후 13년 동안 많은 시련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는 보디발 집에서 살림을 감당할 때에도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나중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에도 그곳 간수장의 눈에 들어서 감옥 안에 제반 사무를 요셉이 다 담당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애굽 총리가 되었을 때에도 순찰부터 합니다. 눈으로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직접 확인하고 전략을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7년 동안 풍년의 때에 곡식을 각 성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요셉이 해석한 대로 7년 동안 풍년이 일어났고 또 7년이 지난 다음에 극심한 기근이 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코로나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것처럼 지금 통제할 수 없는 이 기근이 온 세상을 덮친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각국 백성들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계십니다. 생명의 길을 요셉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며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비록 요셉이 의도한 것이 아니라 계획한 것이 아니라 또 그가 계산한 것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애굽으로 먼저 보내셔서 때가 찰 때까지 단련하신 다음 그를 순금으로 만들어서 애굽 온 땅의 통치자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양식과 생명을 나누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서 그를 훈련시킨 것입니다. 기근으로 죽음을 앞에 둔 자들에게 참된 생명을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무너지고 깨어진 야곱의 가정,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질 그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요셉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형들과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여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장차 야곱의 가족이 애굽 땅에 들어와 살면서 제국의 땅 한복판에서 430년 동안 그 수가 불어나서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땅과 후손에 대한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기근을 사용하시고 꿈을 사용하시고 제국을 사용하시고 때로는 형들의 그 악행과 죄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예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지금 휩쓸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근을 사용하여 요셉을 단련하고 또 그를 준비시켰던 것처럼 이 고난의 시대에 하나님은 교회들을 고난의 용광로 속을 통과하게 하시면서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불순물들을 녹여내고 체질을 개선하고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하실 것입니다.